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축복이 함께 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약속 이삭을 낳고 이스마엘과 하갈을 내보내는 여러 해가 지났습니다. 아비멜렉과 그의 군대 장관 비골이 아브라함에게 와서 언약을 맺자고 이야기를 합니다. 거짓말하지 말고 그 후대를 서로 인정하고 잘 지내자는 그 같은 언약을 이 아비멜렉과 아브라함이 언약을 맺습니다. 아비멜렉이 아브라함에게 이야기하냐면 이십이 절에 보니까 그때 아비멜렉과 그 군대 장관 비골이 아브라함에게 말하여 이르되 네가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시도다. 네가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시도다. 하나님이 함께하고 있다는 것을 세상 사람, 다른 사람들이 인정하는, 네가 이 땅에서 지내는 동안 보니까 하나님이 항상 너와 함께 하시는구나 하는 것을 깨닫고 언약을 맺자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오늘 여러분, 복된 인생은 어떤 인생이냐? 세상 사람들이 봤을 때, 아, 저 사람에게 하나님이 항상 함께 하시는구나, 그것을 깨닫고 그것을 인정하는 그와 같은 사람이 복된 인생이 될 줄 믿습니다. 이럴 때 아브라함이 언약을 맺기 전에 아비멜렉에게 이 종들이 우리가 판 그 우물을 빼앗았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니까 아비멜렉이 나는 그것을 들은 적이 없다 그러면서 다시는 그런 일이 없도록 이야기를 하죠. 이십오 절에 아비멜렉의 종들이 아브라함의 우물을 빼앗은 일에 관하여 아브라함이 아비멜렉을 책망하며 아비멜렉이 이르되 누가 그리하였는지 내가 알지 못하노라. 너도 내게 알리지 아니하였고 나도 듣지 못하였더니 오늘에야 들었노라. 아브라함이 이야기를 하고 우물을 다시 회복하면서 소와 양을 주고 언약을 맺습니다. 나중에 이십팔 절에 보면 아브라함이 일곱 암양을 따로 놓으니 아비멜렉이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이 일곱 암양 새끼를 따로 놓으면 어찌미냐. 삼십 절에 아브라함이 이르되 너는 내 손에서 이 암양 새끼 일곱을 받아 내가 이 우물 판 증거를 삼으라 하고, 두 사람이 거기서 서로 맹세하였으므로 그곳을 브엘세바라 이름하였더라. 아브라함이 우물을 판 증거, 그것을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 일곱 암양 새끼를 아비멜렉에게 주면서 이곳이 내가 그 우물을 팠다는 그 증거를 가지고 아비멜렉도 그것을 인정하는 그 같은 맹세가 있게 된 것이죠. 브엘이라는 말은 우물이라는 뜻이고 세바라는 말은 일곱입니다. 그래서 일곱 우물 그렇게 얘기하기도 하고, 세바라는 말이 일곱이라는 말이 언약이라는 말과 같이 쓰는 단어인데, 그래서 언약의 우물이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브엘세바 이 우물을 확실하게 아브라함의 소유요, 아브라함이 그것을 관장할 수 있는 것을 근거로 해서 이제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약속한 언약의 땅에서 시작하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오늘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삶의 생수가 되셔서 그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마음속에 모시고 나갈 때 진정으로 우리는 영원한 영생을 얻게 되고 우리의 삶을 예수 그리스도를 근거로 할 때 든든하게 승리해 나가는 귀한 삶이 이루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맹세를 하고 난 다음에 아브라함은 그곳에다 에셀 나무를 심습니다. 삼십삼 절에 아브라함은 브엘세바에 에셀 나무를 심고 거기서 영원하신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으며 그가 블레셋 사람의 땅에서 여러 날을 지냈더라. 에셀나무라는 것은 굉장히 사막에서 잘 자라는 풍성하고 또 큰 나무가 에셀나무입니다. 예, 사막에서 이 에셀나무가 자랄 수 있는 건 그 뿌리가 어떤 나무는 삼십 미터, 또 어떤 나무는 더 그 이상으로 뿌리를 내리기 때문에 그 밖에 사막이라 할지라도 그 뿌리가 깊이 내렸기 때문에 에셀나무는 풍성하게 그늘이 되어지고 마을마다 이런 에셀나무를 심어서 그 나그네들이 와서 쉴 수 있는 그와 같은 곳을 마련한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오늘 여러분, 에셀나무를 심고 거기에서 영원하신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하나님 앞에 예배하며 이제는 그가 나그네의 삶이 아니라 사람들을 대접하고 안식을 줄 수 있는 그와 같은 곳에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을 찬송하는 그와 같은 삶의 모습으로 바뀌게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여러분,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이삭을 허락하시고 그 지역에서 우물을 확실하게 증거로 삼고 에셀나무를 심으면서 든든하게 그의 삶이 정착되어 나가는 축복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복된 인생은 어떤 인생이냐? 우물을 얻듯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삶의 중심이 되고 그리고 예수님과 함께 동행함을 통하여서 더 나아가서 오늘 우리는 다른 사람들에게 좋은 영향력을 미칠 수 있는 그와 같은 인생이 복된 인생인 줄 믿습니다. 그와 같은 삶이 이루어지길 위하여 기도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무슨 일이든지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믿고 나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시고, 브엘세바의 우물을 아브라함에게 주었듯이 저희 안에 예수 그리스도 생수의 강이, 우물이 저희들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심으로 생수가 넘쳐나며 또한 에셀나무를 심어 하나님을 영광을 돌리듯이 주님의 은혜와 사랑의 그늘 아래 저희들이 쉬며 다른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귀한 은혜가 일어날 수 있도록 주님 오늘도 은혜 내려 주옵소서. 주님께서 함께 하심을 통하여 오늘 어려움 가운데 있는 모든 분들 하나님 주님께서 회복시켜 주시고 성도들의 가정을 축복하여 주시고 자녀들을 축복하시고 형통케 하시고 또한 유튜브를 통하여 같이 하나님 앞에 말씀을 듣고 예배하는 모든 하나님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의 큰 축복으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감동 감화 내주 교통하신 역사가 하나님이 함께하심으로 생수의 강이 넘쳐나며 성령으로 충만해지는 귀한 축복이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다 같이 주여 세 번 외치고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